오, 뭐야?
야, 스타버스 한 박스, 로스트 어비스 한 박스, 포켓몬 go 한 박스, 타임게이저 한 박스, 앙천의 볼트태클 한 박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페이스 저글러까지 BRG에서 총 6박스를 후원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카드 까는 송박사입니다. 드디어 제가 이사를 끝마쳤습니다. 아직 정리가 다 된 상황은 아닌데 그래도 더 이상 영상을 미룰 수가 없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 방을 좀 덜 꾸며가지고 요런 벽들에다가 아주 이쁘게 장식도 해놓고 조명도 켜고 그렇게 하려고 지금 준비 중인데 아직 준비가 덜 됐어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더 이쁜 이쁜 방에서 제가 촬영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뭐냐면 드디어 이 송박사에게도 협찬이라는 게 들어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하하하하하. 어디서 협찬을 받았냐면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BRG라는 회사입니다. 어우, 무거워. <laughs> 자, 제가 예전에 라이브 방송에서도 말씀 한번 드렸고 다른 분들은 BRG에서 굉장히 협찬을 많이 해주던데 왜 이 송박사는 안 해줄까? 그렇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조금 투정 아닌 투정도 부리고 뭐 욕도 했어요. 사실 솔직하게 말할게, 욕도 했어. 그런데 이제 결국에 저한테도 이렇게 협찬을 해줬습니다. 고마워. <laughs> 너무 고마워요. 눈물이 다 날 것 같아요. 그동안 굉장히 소외받는 느낌이고 굉장히 뭔가 혼자서 소외되는 그런 기분 됐습니다. 자, 이제 BRG 욕 안 할 거예요. 제가 그동안 BRG에 대해서 뭐 등급을 이상하게 매긴다, 뭐 이상하게 뭐 그런다 했었는데 이제 조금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BRG에서 어떤 상품을 보내줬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개봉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뜯어보니까 박스 안에 BRG의 소개가 이렇게 써져 있는 그런 책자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BRG 회사에 대한 이런 소개들이 적혀져 있고요. 자, 첫 번째로 이렇게 보니까 카드쉘 회사에서 나온 카드 홀더인데, 요거는 등급 카드를 보낼 때 좀 더 내 카드를 안전하게 보낼 수 있는 그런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카드쉘 회사가 요 슬리브나 요런 거에서는 그래도 좀 유명한 편이에요. 굉장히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또 카드 Top loader. 자, 요거는 또 카드 top loader. 어우, 좋은 걸로다가 골라서 이렇게 보내줬네요. 카드 쉘. 그리고 BRG 홍보 용지가 들어있는 카드 슬리브까지 이렇게 보내줬습니다. 오, 두 개, 두 개. 자, 그리고 박스는 뭘 줬을까나? 오, 뭐야? 야, 스타버스 한 박스, 스타버스 한 박스, 로스트 어비스 한 박스, 로스트 어비스 또 한 박스, 포켓몬 go 한 박스, 포켓몬 go 한 박스, 타임게이저 한 박스, 타임게이저 한 박스, 앙천의 볼트태클 한 박스, 앙천의 볼트태클 한 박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페이스 저글러까지 BRG에서 총 6박스를 후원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등급 카드까지 줬어. 이거 뭐야? 무슨 등급 카드일까? 다른 분들 영상 보니까 박스 후원해 주시고 등급 카드는 후원 안 해주셨던 것 같은데, 야, 25주년 피카츄 등급 카드입니다. 근데 왜 9등급이야? 줄 거면은 10등급을 주던가. 어? 줘도 지랄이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어쨌든 BRG 너무나 감사합니다. 피카츄 9등급, 10등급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laughs> 자, 요렇게 BRG에서 협찬을 받은 물건들이었습니다. 자, 이제 차례대로 한 번씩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스페이스 저글러부터 한번 까볼게요. 나도 샤이니 스타 되게 갖고 싶었는데 샤이니 스타는 없네. 어? 나도 샤이니 스타 엄청 좋아하는데 말이야. 아, 공짜로 받은 게 어디냐. 그잖아요, 여러분들. 첫 방부터 사마자르 V스타 또 나왔다. 오리진 펄기아 V스타 나왔습니다. 오리진 펄기아 V스타. 3, 2, 1 모크나이퍼. 3, 2, 1 토게틱. 오헤이! 사마자르 V. 사마자르 V 나왔습니다. 사마자르 V. 레지드래고 꽝. 3, 2, 1 바리톱스. 호이야! 경채야. 오늘 개봉할 박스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하이야차 엠라이트. 와헤이! 아헤이! 하랑우탄 V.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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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꽝만 줄 거야? 꽝! 좋은 카드 어떻게 빼고 보낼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들. 오, 나왔다! 독침붕 브이슈!
슈파 레어. <laughs> 우후. 자, 그러면은 나머지는 뭐 없단 얘기잖아. 없네. 다음에 앙천에 가면 볼트태클, 앙천에 가면 볼트태클 까주세요. 짜리자라 짜리자라. 꽝 꽝 꽝! 나왔다. 가라르 창파 나이트 나왔습니다. 가라르 창파 나이트. 꽝. 가라르 불비 달마 나왔습니다. 가라르 불비 달마. 야누아르몽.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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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더 이상 음역대가 안 올라갈 것 같아서 제발 좀 나와주길 바랬는데 피카츄 V 나왔습니다. 피카츄 V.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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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다행이다. 드래피온 V 슈파레오. <laughs> 드래피온 V 슈파 슈파 슈파레오. 이올브 VMAX 나왔습니다. 이올브 VMAX. 자, 앙천의 볼트태클 정립하겠습니다. 타임게이저 갑니다. 타임게이저. 오리진 디아루가 V스타 나왔습니다. 오리진 디아루가 V스타. 오, 히스이 드레디어 V스타. 히스이 드레디어 V스타 카드 나왔습니다. 꽝, 꽝! 꽝! 계속 꽝이야, 계속 꽝. 자, 다음 팩 개봉하겠습니다. 자, 괴력몬 V 나왔습니다. 괴력몬 V. 꽝. 자, 우리 루돌프 사슴코 신비록 V카드, 신비록 V카드 나왔습니다. 신비록 V카드. 오늘 나온 카드들은 또 BRG의 등급을 한번 보내볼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같이 기대해 주시고요. 꽝. 꽝! 꽝! 나왔다. 히스이 드레디어 V카드. 히스이 드레디어 V. 꽝. 마지막에 숨어있나? 마지막 카드 한번 먼저 까볼게요. 3, 2, 1. 아니네.
도대체 어디 숨어 있는 걸까요? 요놈의 카드는 말입니다. 계속 꽝만 나오고 있어요. 와, 야, 이거 노스알 아니냐? 설마? 나왔다. 3, 2, 1, 찬석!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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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yper rare! 호호, 좋아요. 찬석 hyper rare 나왔습니다. 찬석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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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yper rare. 나머지는 뭐 보나 마나 없겠죠. 나머지는 나올 거 뭐 거의 다 나왔으니까. 자, 없고요. 타임게이저는 다 깠고. 그 다음에 로스트 어비스. 사실 로스트 어비스 제가 기라티나 특일을 아직도 제 손으로 뽑지 못했어요. 근데 BRG에서 이렇게 보내준 로스트 어비스에서 만약 기라티나가 나온다! 그럼 정말 대박인데, 들어있네. 드래피온 V스타 나왔습니다. 드래피온 V스타. 그리고 여기는 큐레무 V맥스 카드가 나오죠. 큐레무 V맥스 카드. 마폭시 V 나왔네요. 마폭시 V 카드. 마폭시 V. 아, 이놈의 기라티나 특일은 난 뽑을 수 있을까? 기라티나 특일이 나랑 좀 안 맞아. 안 나와. 여러분들. 안 나옵니다. 구경 좀 하자. 나도 기라티나 특일 프테라 V 나왔네요. 프테라 V. 나도 기라티나 특일 구경 좀 하자. 어? 제발 좀 나와라. 기라티나야. 살려줘. 큐레무만 나오지 말고. 자, 큐레무 V 나왔습니다. 큐레무 V. 이제 슬슬 고레어 카드 나올 때가 됐죠? 불안한 거는 내가 로스트 어비스에서 노스아를 만난 적이 있기 때문에 끝까지 방심할 수가 없습니다. 자, 내 마음이 뽀록 났어요, 지금. 야, 3팩 남았어요, 여러분들. 로스트 어비스 3팩. 와, 없네. 나왔다. 3, 2, 1! 가라르 나이킹! Super rare. 아, 이거 한 4장 있냐? 나 이거 한 4장 있는 것 같은데. 가라르 나이킹 V super rare. 아, 그래. 나온 게 어디냐, 여러분들. 그죠? 자, 빵. 자, 이제 스타버스. 아참, 내가 BRG 협찬이라는 걸 깜빡하고 있었네. BRG 사랑합니다. 다시 한번 또 협찬을 해주신다면 그때 더 열심히 열심히 찍어보겠습니다.
이게 사실 제가 이 BRG 협찬 받은 지가 한 달이 됐어요. 협찬 받은 지 한 달이 됐는데 계속 이사 준비하느라 바쁘고 막 알아보고 하느라 영상 촬영할 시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드디어 오늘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아, 제발 좀 나와라. 제발. 자, 아르세우스 V 나왔네요. 아르세우스 V. 오케이. 꽉. 엘풍 V스타 나왔습니다. 뭐 엘풍 V스타는 아시다시피 항상 나오시는 거 아시죠? 이거 뭐 깔 때마다 나와요. 엘풍 V스타 안 나오면 제가 이상한 거라고 그랬어요. 뭔가 잘못됐다고. 그거는 슈퍼 슈퍼 개똥손. 슈퍼 슈퍼 개똥손도 엘풍 V스타는 뽑을 수 있어요. 와, 이거 지금 촬영을 제가 요즘에, 그때는 제가 항상 촬영을 앉아서 했었는데 처음으로 오늘 이렇게 서서 하고 있는데 굉장히 힘드네요. 자, 네오라이트 V 나왔습니다. 네오라이트 V, 우리 물고기 친구 네오라이트 V. 와, 에이, oh my god, 끼끼 나왔다. 3, 2, 1. 엘풍 V 나왔습니다. 엘풍 V. 꽉. 그냥 빨리 나와. 아, 진짜. 아, 꼭 끝까지 까게 만든다. 얘네들이 요즘에 항상 이렇게 끝까지 까게 만들어. 자, 리자몽 V스타 나왔습니다. 리자몽 V스타. 오케이, 야. 리자몽 V스타 나오면은 뭔가 분위기가 좀 심상치 않은데 또 리자몽 특일 카드 왠지 나올 것 같은데? 어? 느낌이 그래. 자, 간다. 플라이곤 V 나왔네요. 플라이곤 V. 3팩 남았는데, 아이, 설마, 설마 여러분들, 그죠? 뭐 걱정 안 해도 되겠죠? 미쳤나봐. 마지막 팩인데 미쳤나봐. 실화야? 아, 내가 V카드 4장 나올 때부터 알아봤다. 여러분들, 스타버스는 노스알이었네요. 아, 오랜만에 만나네, 노스알. 내가 이렇게 스타버스에서도 노스알을 만나게 되네. 로스트 어비스에서밖에 못 만나봤었는데 스타버스에서 이렇게 노스알을 만나네요. 포켓몬 go는 20팩이니까 또 금방금방 개봉하겠죠, 이거는. 오, 나이스! 오케이! 찬란한 리자몽 카드 나왔습니다. 찬란한 리자몽! Yes! 나이샤, 나이샤샤샤샤, 나이샤샤샤샤. 우후후후후후. 와! 멜메탈 V 슈퍼 레어 K. 야, 멜메탈 V 슈퍼레어입니다. 여러분들 나이스. 나머지는 요거까지만 개봉을 할게요. 기본 에너지. 망나뇽 V스타 나왔습니다. 망나뇽 V스타, 망나뇽 V스타. 나머지는 꽝. 멜메탈 V맥스 나왔습니다. 멜메탈 V맥스. 노보청 V 나왔습니다. 노보청 V. 자, 이렇게 BRG에서 협찬한 6박스를 개봉을 했고요. 고레어 카드가 나오는 순간 나머지 팩들은 개봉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팩들이 남았는데 포켓몬 go 카드는 뭐 메타몽 카드도 여기 들어있을 거고 여러가지 카드들이 아직 남아있을 건데, 요 팩들, 나머지 팩들은 만약에 필요하신 분들께 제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댓글에 이벤트 참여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다음 주 라이브 방송 주말 토요일에 추첨을 해서 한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몇 팩이야? 굉장히 많아요. 한 2박스 정도 양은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나 많은 카드들이 오늘 나왔고, 이 카드들, 고레어 카드들은 제가 또 협찬을 해준 BRG 회사에 다시 한번 등급을 보내서 등급을 받아오는 그런 영상도 한번 다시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포켓몬 카드의 값어치와 품격을 올리는 국내 유일한 TCG 카드 등급 회사 BRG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의 포켓몬 카드의 값어치를 올리고 싶다면 BRG의 등급을 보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저 송박사는 여기까지 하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후! 하하이야! 아하.